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19장의 뒷부분을 공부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자기장 내에서 대전 입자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살펴보고요. 그리고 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과 앙페르 법칙에 대해서 조금 보고, 그리고 평행한 두 도선 사이에 전류가 흐를 때 자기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고, 그런 다음에 전류고리, 그리고 전류고리가 겹쳐져 있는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에 대해서 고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기장 내에서 대전 입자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보면, 자, 균일한 자기장 내에서 입자의 속도의 방향이 자기장의 수직으로 운동하는 그런 경우를 봅시다. 그래서 지금 자기장 방향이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지면 밖으로 나오는 방향입니다. 그럴 때 양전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속도로 입사되었다고 보면 얘가 어느 방향으로 힘을 받습니까? 그렇죠. 이 방향으로 힘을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수직으로 이렇게 힘을 받기 때문에 속도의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속도의 크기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자, 다음 순간에 여기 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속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역시 힘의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계속 수직 방향에 힘이 미치고 있고 속도의 크기, 즉 속력은 바뀌지 않고 계속 수직하게 이렇게 힘이 바뀌니까 힘의 크기도 역시 바뀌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마치 지금 구심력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력이 항상 속도에 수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원운동을 지금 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얘를 이렇게 한번 보면은 지금 아까 경우랑 이제 자기장의 방향이 반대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방향을 힘을 받나요? 자, 이 방향으로 힘을 받겠죠. 그죠? 자, 이 방향으로 힘을 받으니까 얘가 들어가서는 조금 있다간 어디로? 속도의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되고, 그래서 결국 얘는 이런 식으로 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 경우를 보시면은 B 경우에는 얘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자기장이 지금 나오는 방향입니다. 그러면은 힘의 방향이 얘가 양전하라면 이 방향으로 힘을 받겠지만은 사실은 음전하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방향으로 힘을 받으니까 얘는 속도가 이런 식으로 휘게 되겠죠. 그럼 얘가 여기서는 속도의 방향이 이 방향이고, 그래서 힘의 방향은 이 방향이고, 그래서 결국 이런 식으로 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이해하셨으면은, 자, 그러면 이 경우를 다시 봅시다. 지금 이제 자기장이 지금 들어가는 방향이고 속도 벡터의 방향이 이 방향이라 할 때 힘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면 얘가 지금 이러한 원궤도를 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력이 구심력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식을 써보면은, 자, 지금 QBB의 자기력이 결국 무슨 역할을 하냐? 구심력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식을 다시 쓰면은 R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반지름 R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QB분의 MB 이렇게 됩니다. 이 반지름을 우리가 사이클로트론 반지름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계속 움직이겠죠. 이렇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그림에서 어떤 자기장 영역 안으로 들어온 4개의 입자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모든 입자의 전하량, 그러니까 Q와 속력이 같다. 그럴 때 어느 입자의 질량이 가장 큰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사이클로트론 반지름을 보시면은 공식이 QB분의 MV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Q도 같고 B도 같고, 그리고 자기장은 어차피 균일하니까 그러면 반지름이 질량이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질량이 크면 클수록 반지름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답이 뭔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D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자기장 면에 자기장 방향에 완벽하게 수직하게 입사되었을 때는 원궤도를 도는데, 만약에 비스듬하게 입사되었을 경우에는 비스듬하게 입사되었을 때 자기장하고 나란한 방향의 운동 성분은 자기장이 영향을 받지가 않죠. 그리고 자기장의 수직한 부분만 자기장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나선 궤도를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대전 입자가 자기장 내에서 임의의 각도로 입사가 되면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나선형 경로를 그리게 되고요. 이게 꼭 균일하지 않아도 이러한 나선형 궤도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책에 있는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질량 분석기를 나타낸 건데요. 어떤 대전 입자가 1.79 곱하기 10의 6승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질량 분석기의 자기장 안으로 입사된 후에 입자의 속도의 수직 방향으로 놓인 0.35 테슬라의 자기장, 지금 이게 자기장입니다. 자기장에서 반지름 16cm인 원궤도를 따라 원운동을 한다. 입자의 질량 대 전하 비를 구하고 이 입자가 무엇인지 설명하라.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사이클로트론식을 써보면은 R은 QB분의 MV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지금 입자의 질량 대 전하 비 그랬으니까 M over Q에 대해서 써보면은 B분의 RB 이렇게 되고, 이거 계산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속도, 반지름, 그리고 자기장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질량 대 전하비가 3.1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킬로그램 per 쿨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질량 대 전하비를 가지는 기본 입자가 뭔지 살펴보면은 지금 이제 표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느 게 되나요? 바로 삼중수소가 되겠죠. 그죠? 세 번째 있는 삼중수소, 여기 요 값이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실험을 통해서 기본 입자의 질량 대 전하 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질량 분석기 다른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이온화된 두 개의 원자가 지금 S, slit S를 통해서 지금 자기장 영역으로 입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장은 지금 종이 지면 안쪽을 향하는 방향으로 0.1 테슬라가 있고요. 그리고 속력이 1.0 곱하기 10의 6승 미터 per sec이다. 그래서 첫 번째 원자핵은 양성자 한 개를 가지고 질량이 요거고, 두 번째 원자핵은 양성자 한 개와 중성자 한 개를 갖고 질량이 요겁니다. 거의 딱 두 배는 아니지만 두 배에 근접하죠. 그럴 때 화학적 성분을 갖고 질량이 서로 다른 원소를 동위원소라고 하는데요. 이 동위원소는 수소와 중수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량 작은 거 양성자 하나만 있는 게 수소고, 양성자와 중성자 한 개 있는 게 중수소인데요. 자, 이 원자들을 P에 놓인 사진 금판과 충돌하여 기록한데, 이때 분리된 거리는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그럼 이 분리된 거리는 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지금 이 충돌, 입사, 그러니까 슬릿에서부터 충돌한 데까지 거리를 재면 이게 지름이 되겠죠. 반지름의 두 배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충돌한 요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결국은 반지름 차이의 두 배가 되겠죠. 지름의 차이가 되니까요. 그래서 풀어보면은, 자, 수소에 대한 원형 궤도의 반지름 R1 QB분의 M1B 구하면은 어차피 숫자들이 다 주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0.104m가 되고, 그 다음에 중수소에 대해서는 약 9배가, 2배가 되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2배는 아닙니다. 어쨌든 0.209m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분리된 거리는 지름의 차이가 되니까 ER2 빼기 ER1 해서 결국 0.210m, 즉 21cm 떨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긴 직선 도선이 있을 때 자기장이 흐른다는 것을 사실은 1819년에 덴마크 과학자 웨르스테트가 우연하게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류를 흐르는데 흐르는 전류 주변에 나침판의 바늘이 움직이는 걸 보고 이상하게 생각해서 연구 끝에 그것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자, 그래서 어떤 걸 발견했냐면 지금 자기장의 방향이 자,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을 가리키도록 도선을 감아쥐면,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향하게 하고 손가락을 이렇게 휘감으면은, 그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고 휘감는 손가락의 방향이 바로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그림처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된다라는 것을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더 연구를 했더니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면은 바늘 또한 반대 방향을 향한다. 그래서 자기장 방향이 반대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자침이 자기장의 방향으로 정렬되기 때문에 자기장의 B의 자기력선은 도선 주위에 원형을 이루게 된다. 아까 위에서 그림 보셨죠? 그 다음에 대칭성 때문에 도선 주변으로 한 원 위에 어느 곳에서나 자기장의 크기가 같겠죠. 그죠? 그리고 도선은 수직 평면에 존재하게 되고요. 그래서 전류와 도선으로부터 거리를 변화시켜 봤을 때 그런 B의 크기가 도선으로부터 거리에 반비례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식을 써보면은 B는 2파이 R분의 mu0 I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 R에 반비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2배 커지면은 자기장이 2분의 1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 mu0라는 항이 보이죠. 이 mu0는 뭐냐면은 자유공간의 투자율로서 숫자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테슬라 미터 per 암페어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은요. 자, 앙페르가 이것을 다시 정리했는데 앙페르 회로 법칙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도선 주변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변에 임의의 폐경로를 따라서 자기장과 폐경로 길이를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은 어떤 폐경로든지 폐경로의 모양하고 상관없이 결과가 mu0i가 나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이용하면요, 우리가 긴 직선 도선 주변에 우리가 원형 경로를 고려해 봅시다. 지금 옆에 있는 그림처럼요. 그럼 자기장이 일정하니까요. 자기장의 크기가 일정하니까 그냥 자기장이 있고요. 자기장 곱하기 2파이 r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원 한 바퀴 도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앙페르의 법칙에 의해서 뭐라고요? mu0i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결국 긴 직선 도선 주위의 자기장은 2파이 r분의 mu0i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앞에서 봤던 그 공식이죠. 그래서 앙페르 법칙을 이용하면은 우리가 자기장 공식을 뭐 유도할 수 있는데, 자, 이걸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긴 직선 도선 주위의 자기장이 이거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를 한번 볼까요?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 있는데 9A의 전류가 흐르는 긴 직선 도선으로부터 6cm 떨어진 지점의 자기장은 얼마인가? 자, 방금 구한 공식을 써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2파이 R분의 mu0 I 해서 숫자 집어넣으면 아주 간단하게 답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긴 직선 도선에 의해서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되는데요. 그러면은 직선 도선 두 개가 만약에 나란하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쪽 전류가 자기장을 만들고 자기장 속에 전류가 흐르면은 그 전류는 힘을 받죠. 그죠? 그래서 서로 자기력을 받게 됩니다. 자, 어떤 자기력을 받는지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I2에 의해서 I2가 이 방향으로 흐를 때 자기장 방향이 이 방향이 되겠죠. 이 B2라고 하는 것은 I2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어디에서? I1 위치에서 자기장이죠. 그리고 전류는 I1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결국 I1이 받는 힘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되겠죠. F1입니다. 그러면 이 F1이라는 것은 I2에 의한 거니까 I1에 의해서 I2도 힘을 받는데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I1에 의한 자기장은 이 방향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B1 하면은 얘는 I2가 받는 힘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B 숫자를 우리가 정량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자, B2라는 것은 I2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2파이 D분의 거리를 D라고 하면요. 2파이 D분의 mu0 I2가 되는데 그럼 힘은 어떻게 되냐? F1은 BIL이죠. 그래서 B2 I1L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쓰면은 2파이 D분의 mu0 I1 I2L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L 이 임의의 길이기 때문에 단위 길이당 받는 힘으로 우리가 나타내면은 자, I1이 받는 단위 길이당 힘은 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걸 뒤바꿔서 우리가 계산을 해도 I2가 받는 단위 길이당 힘도 역시 똑같이 2파이 D분의 mu0 I1 I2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서로 1m 떨어져 있는 두 개의 긴 평행 도선에 같은 양의 전류가 흐를 때 각 도선에 작용하는 단위 길이당 자기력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뉴턴 per 미터일 때의 전류를 1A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이 힘의 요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전류를 실제로 이제 정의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그림처럼 10A와 20A의 전류가 거리 50cm 떨어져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때 도선에 작용하는 단위 길이당 힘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단위 길이당 힘이라는 것은 2파이 D분의 mu0 I1 I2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금방 계산할 수가 있죠. 그래서 10A, 20A 그리고 50cm니까 0.5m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뉴턴 per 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류고리와 솔레노이드의 자기장 부분을 한번 볼까요? 자, 만일에 도선이 직선 도선이 아니라 고리 모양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고리 모양을 하고 있으면 지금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이 면을 이렇게 수직면을 보면요. 지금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게 위쪽은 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이 전류고 아래쪽은 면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 전류가 되겠죠. 그러면 이 전류가 자기장을 주변에 만듭니다. 그죠? 어떻게 해요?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러한 자기장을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그림과 같은 모양의 자기장이 형성이 되고, 자, 가운데 부분을 보면은 자기장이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기장을 가만히 보면은 전류고리의 자기력선하고 막대자석의 자기력선이 대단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전류고리에 의한 자기장의 모양이고요. C가 막대 자석에 의한 자기력선의 모양인데 사실 둘이 똑같죠, 모양이. 그래서 사실 막대 자석은 결국 이 전류고리로 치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증명 없이 할 텐데 전류고리 중심에서 자기장의 크기는 전류고리의 반지름이 R일 때 2R분의 mu0I입니다. 아까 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과 모양이 대단히 유사하지만 파이가 빠져 있습니다. 그걸 잘 유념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전류고리가 여러 번 감겨 있을 때, 만약에 n번 감겨 있으면은 각각의 전류고리에 의해서 자기장이 형성될 거기 때문에 n번 감겨 있으면은 자기장도 n배만큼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예제를 한번 보면요. 도선을 구부려 만든 원형고리에 15A의 전류가 흐르면 고리 중심에 80 마이크로 테슬라의 자기장이 생긴다. 그렇다면 고리의 반지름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자, 자기장이 B는 2R분의 mu0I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반지름에 대해서 풀면 2B분의 mu0I 이렇게 되는데 숫자 집어넣어서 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기장과 전류 넣어서 풀어보면 3.75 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 이렇게 되는데 이걸 다시 파이 대신에 3.141592 이걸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면은 0.118 미터 혹은 11.8cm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원형 고리를 여러 개 이제 겹친 게 사실은 솔레노이드예요. 그러니까 지금 원형 고리가 하나 있을 때 자기장이 이런 모양이죠. 그럼 자, 여러 개가 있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좀 더 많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죠? 그걸 좀 더 겹쳐 놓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길다고 보면은 솔레노이드 외부의 자기장은 거의 없고요. 내부의 자기장이 형성되고 이 내부의 자기장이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시면은 자기력선이 들어가는 방향은 자석의 S극하고 같고요. 그리고 자기력선이 나오는 방향은 자석의 N극과 같은데요. 그래서 이걸 실제로 우리가 만들어 놓고 주변에 철가루를 뿌린 상태에서 전류를 흘리면은 이런 모양이 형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솔레노이드에 의해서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걸 눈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걸 이제 훨씬 더 촘촘하게 감아 놓으면은요, 지금 솔레노이드의 내부의 자기장이 거의 균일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솔레노이드 바깥에서 자기장이 세기는 내부에 비해서 훨씬 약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내부의 선의 개수와 외부의 선의 개수가 똑같아야 되는데요. 그렇잖아요. 연결되어 있으니까. 근데 외부는 공간이 만약에 무한하다고 생각하면 내부는 유한하죠. 그래서 무한한 공간에 펼쳐져 있는 것을 유한한 공간 안에 꽉꽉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솔레노이드라는 것은 긴 직선 도선을 나선형으로 촘촘하게 감은 장치인데요. 내부 영역에 비교적 일정한 자기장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길이가 증가함에 따라서 내부의 자기장이 점점 더 균일해지고 외부 자기장은 점점 더 약해집니다. 그래서 내부 자기장은 자기력선이 거의 평형이고 균일하고 촘촘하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거는 이제 대충 감은 그림이라서 지금 내부에서 균일하게 보이지 않지만 이걸 훨씬 더 촘촘하게 감으면은 점점 더 균일해지고 그리고 하나의 자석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N극과 S극의 위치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력선과. 자, 그리고 솔레노이드 내부에서의 자기장은 어떻게 되느냐? B는 mu0 곱하기 L분의 N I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L은 솔레노이드의 길이를 이야기하고요. N은 솔레노이드에 감겨 있는 횟수, 총 횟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small n은 단위 길이당 감긴 횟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mu0 ni다 하는 것을 아시고, 연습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1m에 25,000번 감은 솔레노이드에 최대 40A의 전류가 흐를 수 있을 때, 그렇다면 그때 솔레노이드 안에 자기장의 세기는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자, 1m에 25,000번이니까 단위 길이당 감긴 횟수가 1m에 25,000번이죠. 그죠? 2.5 곱하기 10의 4승 번 per 미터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기장 B는 mu0 NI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겠죠. mu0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그리고 25,000 곱하기 40A 일때 계산해보면은 1.26 테슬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게 자기장 내에서 대전 입자의 운동, 그래서 원형 궤도가 나오고요. 그래서 원형 궤도의 반지름, 그걸 사이클로트론 반지름이라고 그랬는데요. R은 QB분의 MB 이렇게 나왔었죠. 그죠? 그 다음에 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알아봤고요. 그래서 2파이 R분의 mu0 I 이고, 이때 mu0는 자유공간의 투자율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긴 직선 도선이 아니라 원형 고리, 전류고리에 의한 자기장. 그래서 그것은 B는 2R분의 mu0 I인데, 자, 요거 주의하실 거는 원형 고리의 중심에서의 자기장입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벗어나면 요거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고요. 정확하게 중심에서는 정확하게 요 값이 되고, 그래서 이 원형 전류고리를 여러 개 겹쳐 놓은 게 바로 솔레노이드인데, 그럼 솔레노이드 내부에서의 자기장은 어떻게 되느냐? mu0 NI. 그래서 여기 이제 small n은 단위 길이당 감긴 횟수다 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